이제 헤어진 거 아닙니다.
뭐야, 이 사람? 내 어깨가 그렇게 만만해 보이나? 죄송한데 손 좀 치워주세요.
아, <laughs> 미안해요.
네, 감사해요.
한나 씨, 정말 궁금해서 묻는 건데 혹시 누구 사귄 경험 있어요?
사귈 뻔한 적은 있었죠. 사장님이 해방나서 끝났지만요.
어쨌든 진짜 남친은 내가 처음인 거죠?
네, 뭐 그런 셈이네요.
아, 설마 했는데 진짜잖아. 연애 초보라니. 아니, 진도를 한 방에 팍팍팍팍 빼도 모자랄 판국에. 아, 갈 길이 멀다.
왜요? 무슨 문제라도 있어요?
아니, 진도가 아니 그러니까 아, 혹시 그 방금 내가 하려던 행동이 뭔지는 알아요?
행동? 어깨에 손 올린 거요?
맞아요. 그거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?
무슨 뜻인데요?
역시 이 여자 평소에도 둔하더니. 아, 이건 아니잖아 진짜. 골치 아프네. 아니, 정말로 하나씩 하나씩 진행해야 되는 거야? 왜? 왜? 하필이면. 아니, 초짜를 상대로는 대체 그건 언제 할 수 있는 거지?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. 어쨌든 3학년 실습 바로 갑시다. 이자 없이 빌려주는 거니까 헤어지더라도 꼭 갚아요. 뭐 독촉하진 않겠지만 한나씨 양심을 믿고 맡깁니다. 쉬는 날 당장 교수님부터 찾아봬요.
정말 눈 딱 감고 이 사람 말에 휘둘려 볼까?
하는 겁니다. 알았죠?
알겠어요.
오케이. 다른 말 하면 안 됩니다. 믿고 따라와요.
근데 사장님은 무슨 차가 그렇게 많아요?
이상해요?
아니, 그냥 뭐 좀 과한 것 같아서요.
이제 내 얘기를 할 차례인가? 그럼 시작하기 전에 건배 한번 할까요? 별거 없어요. 학창시절에 잠깐 사고가 나서 오랫동안 병원 신세를 지다 보니까 달리기 하는 친구들이 늘 부러웠어요. 그래서 어른 되고 처음 시작한 게 레이싱입니다. 빠른 스피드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줬달까? 난 그거에 열광한 거죠.
많이 다치셨나 봐요. 이제는 괜찮은 거예요?
다행히 미국에서 치료할 수 있었어요. 지금은 보다시피 쌩쌩합니다. <clears throat> 재력은 사람의 이용 가치를 확인시켜주는 도구죠. 수족처럼 부리려면 보여야 할 멋이 있어야 합니다. 자동차는 그중 하나고 수단인 거죠.
아까 하던 말 계속 해주세요.
사실은 친구랑 마찰이 좀 있었어요. 그 친구가 지금은 제 운전기사입니다. 친구는 반에서 왕따를 당하고 있었죠. 난 부자라 그런지 인기가 많았고 내가 나서면 항상 평화로웠어요. 그래서 그 친구를 돕고자 나섰죠. 그땐 그게 잘하는 짓인 줄 알았어요. 그렇게 배웠으니까. 반 분위기도 잡고 왕따를 당하던 친구도 바로 잡아주려고 했던 것뿐인데, 근데 그 친구는 나한테 열등감이 강했고 또 적개심도 높았죠. 그 모든 게 나를 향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하고 같이 어울렸던 거죠.
그렇구나. 지금은 친해요? 아, 그래도 운전수로 두실 정도면 화해를 하셨겠네요.
온 힘을 다해서 5층 창밖으로 나를 밀어버린 그 친구를요? 설마요.
네?
이만 갑시다. 데려다 줄게요.
더 묻고 싶은 게 많은 한나였지만 그 이상은 실례일 것 같다. 실없어 보이던 그가 결코 순탄치 않은 삶을 살아왔을 거란 생각에 괜히 안타까움이 서렸다. 과거의 상처는 결코 아물 수 없다. 단지 엷어질 뿐. 한나는 그 심정을 잘 알기에 하고픈 말도 그저 목 안으로 삼켰다. 한나는 호프집을 벗어나 택시를 잡으려는 그를 제지하며 같이 걷기로 했다. 겨울바람은 차가웠지만 지훈의 코트 안에서 맞잡은 손이 너무도 따뜻해 피로까지 없어지는 기분이다.
남자친구라는 거 꽤나 좋은 거구나. 이제 다 왔어요. 얼른 들어가세요.
아, 아쉬운데. 문 앞까지만 바래다 줄게요.
아니에요. <laughs> 여기까지도 고마워요.
한나 씨는 하나도 안 아쉽나 보네요. 난 너무 아쉬운데.
그럼 문 앞까지만. 여기에요. 그럼 가세요.
이 문짝만 열고 들어가면 끝인 건데. 아... 연애 초보를 상대로 너무 막 가면 좀 안 되겠지? 하, 그래도 아쉬운데.
왜 안 가지?
에휴, 어쩔 수 없지. Good night 키스라도.
응? 뭐야?
성급했나? 그냥 가볍게 입 맞추려고 했던 것뿐인데.
지훈은 한나의 코와 입술 앞 지척에서 머뭇대다 황급히 위로 올라갔다. 이마로부터 뭔가 보드라운 게 슬쩍 와닿았다 사라지는 게 느껴져 한나는 살포시 눈을 떴다.
아, 저기 미안해요.
아, 저도 죄송해요. 아, 난 왜 연인이면서도 이런 거 생각 못한 거야. 아유, 바보야.
스스로를 자책하는 그녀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지훈이 돌연 팔을 쭉 뻗었다.
안긴 품에서 쿵쿵 그의 심장 소리가 거칠게 뛰고 있다. 달콤한 향이 코끝에 맴돌다 전신으로 퍼진다. 요동치던 한나의 심장 또한 그와 더불어 쿵쿵 뛰었다. 향이 좋아 저도 모르게 부비적거리니 지훈이 움찔 떠는 게 느껴졌다. 그도 긴장한 걸까? 얼마의 시간이 지나고서야 그가 느슨하게 한나를 품에서 떼어냈다.
아까 나도 모르게 그만. 미안해요.
아, 아니에요. <laughs> 그게, 제가 더 죄송해요.
그럼 이만 가볼게요. 잘 자요.
아, 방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? 그러니까 사귀면 키스를 하고 그리고 또...